부모에게 정서적으로 버림받은 아이들의 특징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36개월, 또 2차 60개월, 이제 아이들이 태어나고 성장하면서 만 5세 정도까지가 그 이후에도 중요하지만 매우 중요한 시기인데요. 이때 아이들에게 있어서 부모와 혹은 양육자와 충분한 유대관계, 이제 애정 확인, 스킨십, 그리고 정서적인 유대감과 친밀감을 경험할 수 있는 활동과 반응적 상호작용이 충분치 못할 때 이 아이는 성장하면서 평생 동안 인격적으로나 대인관계적으로 매우 결핍된 모습들과 행동들을 보이게 되게 되는데요. 엄마 아빠 놀아달라고 해도 늘 엄마 바빠 거절당하거나 엄마 아빠 안고 싶은데 엄마 피곤해, 엄마 만지지 마 라고 한다라든지, 엄마 아빠도 피곤하고 이제 지치다 보니까 제대로 아이가 놀아달라고 할 때 제대로 놀아주지 못하거나, 혹은 아이가 안기고 싶고 쓰다듬어주는 부모의 손길을 느끼고 싶을 때 너무 피곤하고 지치다 보니까 제대로 반응을 해주지 못하거나, 그리고 아이가 정말 관심 있는 것들을 진심으로 진정성 있게 같이 즐거워해주고 나눠주지 못하거나, 그냥 같이 시간만 보내거나 같은 공간에만 있게 되거나, 이런 아이의 정서적 결핍감들을 계속적으로 채워주지 못하게 될 때는 아이에게는 이런 부분들이 매우 큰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이런 부모로부터 늘 거절받고 충분히 자기의 애정을 확인하지 못한 아이들의 특성은 대인관계나 성격 형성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친구 물건을 계속 가지고 온다라든지, 늘 눈치를 많이 본다라든지, 친구의 이런 과한 요구에도 거절을 잘하지 못한다라든지, 그리고 매우 예민하고 존재감을 잘 확인하지 못하다 보니까 어떤 결과 위주로 확인받고 싶어 하거나, 뭔가는 내가 인정받고 싶은 것들에 대한 욕구가 좀 지나치다 보니까 늘 뭔가 마음속에 애정을 갈구하는 모습들이 이제 성장하면서 차차 다른 양상으로 드러나는데, 이제 성인이 되어서도 이런 남성 편력이나 여성 편력, 어떤 남자 어떤 여자를 만나더라도 관계를 오랫동안 지속하지 못하거나 버림받을까봐 내가 먼저 이별을 고하게 되거나, 뭔가 속상하고 사랑받고 싶은 걸 확인하고 싶은 마음인데 그냥 헤어지자라고 극단적인 통보를 해버린다라든지, 관계를 잘 유지하거나 형성하는데 매우 어려움이 있으며, 또한 의처증, 의부증처럼 이제 상대와의 관계를 끊임없이 확인하고 싶어하는 불안, 사람에 대한 대인관계에서 너무 경계를 많이 하고 예민하고 이런 상처받고 싶지 않은, 그걸 통해서 조금 더 보상받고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것들, 사람들에게 지나치게 맞추려고 하거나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러지 하는 어떤 피해의식들, 정서적으로 내가 가장 중요한 대상인 주양육자로부터 충분한 이런 애정관계, 신뢰관계가 형성되지 못한 정서적, 심리적으로 내가 버림받았다라는 상실감은 평생 살아가는데 매우 큰 이런 상처로 인한 대인관계, 성격적 문제, 내 전반적인 삶에 매우 큰 영향을 끼치게 될 수 있습니다.